안녕하십니까, 차량평가사 예열입니다. 지금 이천십일 년, 이천십 년 십이월에 등록된 에쿠스 차량을 소개해 드리는데요. 등급은 럭셔리 차량이에요. 어, 크롬휠과 썬루프, 그 다음에 하이패스 이렇게 추가해서 신차 금액은 육천팔백오십 정도, 어, 드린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을 운전하시는 분은 의정부에 거주하고 계시고요. 어, 사십 대 남성분이 그냥 출퇴근용으로 해서 사용하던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처음에 신차 상태 느낌 그대로 서비스가 남아있는 그 상태지만, 어, 외관 상태도, 어, 관리를 아주 잘하고 그렇게 운행하고 계시네요. 음, 지금 현재 시동이 켜져 있는데요. 실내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외판은 참고로 어디 스크래치라든가 흠집, 뭐 찌그러진 부분 이런 거 전혀 없이 관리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처음에 보이시는 게 메모리 시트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안마 시트, 안마 시트와 전동, 그 다음에 오토 브레이킹, 전동 핸들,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열선과 내비게이션 지금 보고 계시네요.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상황인데요. 현 차량의 주행거리는 지금 만 구천사백오십이 킬로미터 운행을 하셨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 보시겠습니다. 예, 후방 카메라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와요. 카메라 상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유에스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음, 예, 오디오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어, 앞자리 해가지고 양쪽 다 전동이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메모리 시트는 운전석만 들어가 있고요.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시트는 살짝 앉아있던 그런 느낌. 이건 세차 안하고 그냥 운행하시는 그대로의 차량을 지금 보여드리는 거니까 고객님들께서는 이해하시고요. 어, 만약에 세차가 되고 광택이 내진다 그러면, 어, 느낌은 조금 더 틀려질 겁니다. 썬루프라든가 뭐 이런 거는 작동 상태는, 어, 해볼 필요도 없이 잘 되고요. 문제가 있다 그러면 에이에스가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무상으로 현대 서비스에서 그대로 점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뒷자리도 한번 확인해 보 드릴게요. 예, 뒷자리 또한 전동 시트, 그리고 열선, 그 다음에 뭐 오디오, 오디오 시스템 모든 게 해서 동일하게 앞자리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독서등 해가지고 확인되고요. 음, 차 상태는 뒷자리는 사람들이 많이 안 타서 그런지 모르, 모르겠지만 아, 상태 굉장히 좋네요. 지금 이 차량은 의정부 호평동에, 아니, 호, 호, 호평동인가? 예, 의정부에 해가지고 위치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 트렁크 한번 더 확인해 보시겠다면 뒤 트렁크 보시면 저 안에까지 굉장히 넓은 걸 지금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지금 운행하시는 분께서는 야구를 즐겨 하시는 것 같아요. 야구 배트와 공, 뭐 글러브 이런 것들이 지금, 어, 안에 되어 있네요. 스페어 타이어는 아직 한 번도 사용을 안 했고요. 어, 기본 공구 그대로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사진을 통해서, 어, 타이어 해가지고 정확한 치수를 남겨드렸고요. 한 오, 오 점 칠에서 육 점 오 정도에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게 확인됩니다. 차량 상태는 지금 엔진 소리, 지금 시동 켜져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조용하죠. 예. 아직까지 우리나라 차 중에 그 에쿠스의 정숙성을 따라갈 차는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더 정확한, 어, 그리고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본사 고객센터로 문의를 해주시고요. 지금까지 차량평가사 이해열이었습니다.